네, 지금 경험치가 얼마나 남았지? 여기서 볼 수 있던가? 이게 몇 판 정도 해야지 다 자는 거지? 뭐 어쨌든 오늘 안에는 못 찍을 것 같고. 대전 기록. 아씨, 렉 걸려. 렉 걸려! 살려줘. 아, 이런 미친. 어잉? 같이 하자고? 오케이. 아니, 뭐 같이 할 거면 같이 하는 거지, 씨. 스캅을 받으세요. 아, 여보세요.
응.
아니, 그럼 스카이프를 초대를 하라고. 방 누가 파요?
자, 초대할게. 초야, 이블라 초대해줘라.
초대가 왔군. 다들 어디 라인 가시려는지.
나 mid.
아, 씨발.
전 전부 다 잘해서.
아, 서포트.
아, 전 전부 다 잘했어.
나 서포트.
저,
10파. 아니, 서포트.
지그르는 보고 탁 갈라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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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띄어쓰기는 포함이 안 되네.
되는데? 잠깐만.
앞에 점을 써야지 띄어쓰기가 포함이 되나? 아, 점을 써야지 띄어쓰기가 포함되네.
아, 아우, 씨, 클릭 안 돼. 지금이야, 탑이야. 아, 뭐야.
지그로 탈진 들게?
탑,
서포트.
씨,
서폿이라 써놨잖아, 저기. 어? 왜 two mid야? 뭐가? <laughs> 야, 르블랑도 원딜이 되냐? 어? 아, 루키 거꾸로 뒤집는 A님 어서오세요.
된다면 되는 거지, 뭘.
갑자기 루키님이 전에 얘기했던 게 생각난다. 님 나중에 시청자 막 30여 명 오실 보여요.
내가 어디,
난 그리고 안 된다고 했고 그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신난다.
빰빰빠바밤.
어차피 방송은 취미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야.
취미가 만 몇이야.
<coughs> 어?
응? 내가 뭐라 했어?
그렇군. 둥, 튀, 둥, 둥, 튀, 둥, 둥, 둥.
아.
어이? 아, 상대 뭐 하는 거야? 아이씨, 기운 빠지게.
우리 팀일 수도.
아니야. 이미 다 골랐잖아. 뭔 개소리야. 뭐, 닫지?
어머, 들킴.
이 새끼가. 아, 다음 판. 다음 판. 돌려연, 돌려연. 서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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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퍼.
그러다 채팅 고친다 들어갔어.
아이, 괜찮아. 여기서 멈추면 돼.
아, 개비 비겁해서 왠지 모르게.
서포.
어? 형 뒤에 숨어있죠?
서포 선요.
응, 정글감.
어이?
아, 맞다. 고양이 똥냄새다.
아, 얼마였지?
원딜.
아, 맞다. 자, 자, 자. <clears throat> 사우나 갔다 왔지? 어, 피부가 좀.
빠빠밤.
야, 그 방송국 이름 뭐였지?
다들
조방메이야.
빵빵.
아니, 힐 중첩이면 뭐 어때서? 서로 다른 타이밍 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인정.
하지만 뭐 제가 저 말을 들었으니까. 야스오 탈진 들었네 결국?
응.
I can believe you.
응?
I can believe
저 르블랑가 그전판 걔 아님? 세주 아니라?
어? 뭐가?
그거, 르블랑이 세주아니, 그거, 아까, 르블랑 원디 갔네.
뭐 상대 르블랑이랑 세주아니 있냐?
응, 그거 아까, 르블랑 원디 간다는 사람 아니죠?
어? 진짜네?
세주아니 저 정글 간다네.
야, 르블랑 왜 저기 있어, 시하하. 안 와. 여기서 만나게 될 줄은 몰랐구만.
아, 나도 이름 마음에 안 들고.
여기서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 <clears throat>
제일 인 건, 저기서 세 명이 노패 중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닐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맞으면 어떡할 건데.
맞으면 맞는 거지.
역시.
쳐맞을라. 아니야.
어머, 새끼.
깔깔깔. 준규 요즘 배필한다더라. 배필3.
하지만 지그자님이 총수 실력은 더 좋다는 게 함정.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계속 먹게 되네. 아, 벌써 게임에서 볼리베어 캐리가 보이네. 왜 아무도 안 움직여.
서리 여왕 서리.
서리에게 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소리야, 손이야.
자, 마우스 삐져나가는지 체크. 삐져나오는군.
아깝다.
<clears throat>
나르가 탑인 것 같은데.
나르르 나르르 전화 왔어요.
또 르블랑 저거 원딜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상대방 블루 뺏고 시작하고 싶다. 야, 그래 볼까? 나?
어, 또 저번처럼?
근데 내가 서포터라서 잠깐 자리 비우면 큰일 날 수도 있는데.
어, 내가 클릭 안 하.
야, 근데 이거 먼저 먹게?
어. 왠지 알아? 너가 강타 쓰면 피가 회복돼. 솔직히 난 솔직히 블루팀에서 난 골렘 먹는 거, 골렘부터 먹는 거 별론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생각에.
일단 원딜한테 허락을 받고.
레드, Yes 대.
응? 네가 어떻게 알아?
그냥, 왠지 마음의 눈을 봤어.
미친놈이? 야, 뭐 바위 먼저 안 먹었냐?
아, 있나? 아예 저 바이버도 안 먹어.
마음대로 하셔.
오케이. 아그작. 이 샷년.
슬슬 빠지면 되냐? 오케이.
이 피가 차는군.
아, 벌써 미니언 처먹고 있네, 이 새끼들. 아, 네, 씨발. 빨리 얘기를 하지, 새끼야. 이 개새끼야.
오. 너 대장한테 지 마세요. 어, 보인다.
이 새끼 일부러 풀로 유도하는 거 보소?
오, 라줄리가!
보내주면 어떡해, 이 병신 새끼야!
안 보내줬는데. 아그작. 게이드!
병신 새끼.
천지다잖아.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laughs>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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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어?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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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래.
벌써 설마?
야!
예!
오케이! <laughs>
벌써 게임이, 이거 벌써 게임이 재밌는데.
네모찡, 잘했쩡.
어서 튀어서. 야, 흥한다!
탑도 나보자.
와드를 다 썼지만 흥한다.
괜춘, 괜춘. 그냥 내가 너 서봇이 아니고. 아이고.
어이구.
게임이 가장 재밌구먼.
미친. 뭘 부르는 거야?
떴다, 떴다, <laughs> 비행기.
아, 그거였어?
아니?
뭔 노랜가 했네.
아닌데?
아, 아니야?
어이? 맞았네?
아니면은, 또, 맞는 줄 알았어.
불크야, 비켜라. 거기 계속 있으면 처맞는다잉?
가라, 제라스, 몬스터볼!
아유, 몬스터볼은 아직일세. 지금이니!
안녕?
아, 개나빠.
왜?
짜증나, 다 갈 거야.
아,
끄지스템. 나한테 어시도 안 주고. 우리 사이에 그런 게 있었지.
써니 어서와.
어? 불크 왜 안 맞았지?
이게! 하라고.
저 있다.
누가 이렇게 짱년아.
겹!
벌써 스태틱 나오겠다.
진짜?
아니, 고라시. 1600원 모았다.
아이, 씨발.
오.
그래도 많이 모았네.
아, 벌써 반 2K 땄고요.
쟤들이 고인됨, 지금. 나 지금 미친듯이 킬 쳐먹음.
쟤들가 또 나오면 안 된다니까. 저희 카운터 상태도 저에게 달릴 겁니다.
엽! 르블랑 불멸?
아! 제드 Q가 나 봤다.
안녕? 가자.
아, 저걸 왜 가다!
가자, 가자. 몬스터볼.
아,
미친.
진짜 개 나빴다.
기절시키면 좋을 거야.
와, 진짜 개 나빴다.
자, 만화 회복.
아, 왜였지?
나 600원만 모으면 스태틱.
벌써? 왜 이렇게 빨라?
응? 초반에 퍼스트 블러드.
내가 했는데?
<laughs> 존마했는데.
펍을 내가 했는데?
아, 미안. 퍼블 젠 줄 알았어.
세주아니가 제가 그거 두 번째고.
미친, 제드가 전면 안 씀. 썼나, 그때?
허!
그때 그래서 그림자 소스 내 거 필요한 줄 알아.
제드 영원한 레벨 4.
아, 온데 이제?
아하!
여간하, 여간하 5?
1타상피.
안녕.
시야석 사와야지.
궁! 궁! 오! 살았어. 아, 벌써 정글 캐리가.
야, 임마 세주아니가 혹시. 아니네.
네?
임마 원래 세주아니였네.
네, 세전이 저 왜요?
야, 나 니도 세주아니인 줄 알았다.
야, 상대 블루 생기면 한 번 더 먹어볼까?
예. 오, 가나요? 오, 레드 생겼으니까 블루 생겼다, 지금.
아니야, 블루 아직이야.
아니, 내가 레드 생겼잖아.
야, 오른쪽 게 상대방 거였나?
빨리.
시간초가?
어.
맞지? 아직 멀었어?
그러니까 지금, 아, 그러네. 아, 1분 남았구나. 왼쪽 건가? 아, 맞구나. 왼쪽 거. 더 느린 게 될 것 같던데.
아, 아까 네모툰이 잡아서 저희 지도에 떼는 건 어차피.
야, 볼리비아, 존나.
가자!
저 맛있는 세주안 있다. 내가 존나 깔아놨다, 저 새끼.
아, 맘먹스 고기.
야, 궁 6초.
아, 씨, 맘먹스 고기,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꼴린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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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휴, 끌릴 뻔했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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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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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아, 없다고.
개새끼. 이 병신 새끼. 나가 뒤져가.
달라고 했어. 아, 따!
허. 르블랑이 알아서 와서 맞아주네.
게이드, 게이드.
어!
아, 패시브.
어!
패시브가. 게이드.
돈이 들어온다.
나 왜 이래 안 죽지?
가자.
<laughs>
돈이 들어온다. 가자.
세팅 나옴.
신발 써야겠다. 방금.
애가 먹으러 와야 되는데. 안 오네. 아, 이런.
빰, 빰, 빠라빰. 아, 이거 볼리베어 캐리네, 완전.
좋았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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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니, 저걸 먼저 느리게 해야지.
잠깐만. 용 뒤에 숨었다가.
개떡같.
됐어, 됐어, 됐어. 세주 왔다. 세주 왔어.
어, 왔다!
왔어.
어, 가봐. 이거 먼저 강타 쓰면 어떡할 거야.
아씨, 섬광탄을 얘가 써야 될 텐데.
그러면 답이 되면 그때 Q 모으고 있어. 지금님, 빨리 블루. 해드리겠습니다.
나봐. 간다. 야, 일로 끌고 와, 병신아. 아, 맞다. 병신 아니었지.
아, 못 뺏었어.
야! 내가 간다! 딜 오짐.
얍! 아,
쟤들 공땜.
후강타라니. 아이씨, 심장 쫄깃쫄깃했었는데.
내 거.
못 뺏어서 오히려 레벨 차이가 나기 시작했어. 이런. 괜찮아.
그냥 초반에 뺏은 걸 이득에 생각해.
이딴 건 극복하는 것이다.
그런 거 극복하다가 있는 거야. 내가 봤다!
어잉?
나를 떠는 바.
<laughs> 미치겠다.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신난다.
개새끼를 나 죽이러 간다.
마랭인 거기.
어디?
마나 포션 5개 샀다.
탑.
뭔지.
야야야야. 야야, 안 돼! 원딜아! 안 돼!
어디셈? 어디셈? 언니도 언젠가 죽는 법이.
안 돼!
아, 나, 저, 제,
원딜아!
아직,
야!
안 돼, 조금만 더 가까이 다가간다.
아,
안녕, 제드야.
점점 더 멀어져.
너 한 대만 때리자.
아, 아, 방금 뭐죠?
시끄러.
뭘, 사정거리 안 될 수도 있지.
아, 왜,
무리수 눌렀다, 이거.
그렇구나. 제대 개못.
아유, 자유롭게 용이나 먹을까? 세주아니가 왔구만. 하하하.
하하하.
호호호호. 세주아니가 왔어.
온다.
진짜.
블랑이가 왔어. 마나 포션 2개 빨아주시고요. 뿅!
잘가.
오, 타이밍 잘 노리는데.
밤이 떠오른다. 응. 미드.
잘했어.
깨물기. 아, 씨발, 볼리베어 개재밌어, 미친. 아, 제드.
안녕.
오, 이거 믿어.
아!
울자.
비 녹는 거 봐.
아이고.
포탄 녹는 거 봐. 자, 다 가져가. 게임이 이미 터졌네.
그걸 말이라고 하니, 너?
맞아?
죄송합니다.
너 미쳤니?
장난하니?
아,
아! Q가 돌아왔었넹. 짐으로.
일처 이 새끼 방송 껐네.
아깝다.
야.
으잉? 얘 쇼핑하고 있었다, 분명히.
아이 쇼핑 선프라자.
구른다! Q! 아!
아깝네.
와, 세다. 파쇄기!
꺼져 그냥.
푸슝! 분열.
미드보도 마음에 안 드네.
상대 블루 45초 전.
내가 가지고 놀아줄게. 일로와 병신아.
나도 간다.
야스오 기다려. 나도 간다.
빰, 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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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제드, 제드.
오.
오. 엄청난걸.
오. 오.
뽀!
오.
밀자?
시간이 좀 많이 나네. 아, 방금 나 성캔 했었어. 와, 이렇게 누나. 와, 성캔.
나 블루에다가 와드 좀 심고 올게.
지금 가고 있어, 지금. 안 갔네?
아니야, 아직 안 가잖아.
나 시간 벌어줄게. 시간 벌고 있어, 계속.
아니, 나 혼자서 못 먹어, 아직.
아니, 그게 아니라.
드래곤?
내만, 와딩 하고 있다, 가고 있다.
드래곤?
드래곤?
아니,
나 혼자서 먹을게.
오케이.
블루 가고 있다.
<clears throat>
어, 블루 가고 있다고? 알았어.
어. 맞다. 나 강타 있어.
나 궁으로 뺏어 먹을 거야, 이번엔.
나 강타 있어. 기다려.
아, 강타 있어?
안 돼. 그거를 뺏어먹지 마.
나 강타 있어. 아니, 같이 뺐다.
안녕.
어? 와, 잘한다. 잘한다.
이러고 일단 버리게 만들어.
좀 머는데?
어이? 아니, 끝까지 먹으려는 거 보소.
좀 대놓고 먹자. 아, 이거 쉽게 짱년은 어디?
물칠로 온다. 도와줘.
아, 세션이 좀.
헐.
뭐 먹었어? 좀, 제 거 뺐죠?
미안해. 잘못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게이드 블루.
정신. 내 거 아님?
쉿.
불크 어디 갔냐?
맞죠. 궁 좀 늦게 쓰자.
어딜 집에 가? 아이고, 없어졌다.
아, 7K 뭐죠, 저? 게이득이네.
나 밝히는데.
저요. 저요, 저.
좋았어. 갤록을 먹은 기분이야.
폭풍!
콤프로스트!
포스트 그래놀라.
뭐래? 고통받는 정글, 사랑스러운 정글. 어잉?
나도나. 정리하겠지.
가자, 집에.
맞어. 아, 계속 밀래.
뭘 집에 가.
집이 뭐임?
캐리하고 있는데. 너도 당해라, 이 병신아.
아이, 나,
뭐지?
그 뭐냐, 제드도 사라졌고, 템도 사야 돼.
어, 나 무대 나왔다. 안녕? 세주아니야.
뭐야, 얘.
무대 나왔다고? 새끼, 빠른 새끼.
나에게 패시브가
아니다, 이쪽으로 가야겠다. 헐.
돼! 안 돼!
나 어느새 서포터가 아닌 것 같은 기분이야.
아!
기분 탓일까? 아니면 진짜일까?
좋았어. 태양도 원통가 나왔어.
무대 나옴.
축축. 엿.
아, 난 그냥 이 판이 재밌어.
아, 난 별로 재미없는데 너무 우리 학사장이 되고 이랄까?
어? 난 그게 재밌는 건데?
그건 고등학생이 초딩 때리는 거잖아.
뭔 개소리야, 그건 또.
<laughs> 네, 비교한 것 뿐인데.
이게 뭔 개소리야?
뭐?
따다다다다
야, 불크 사라졌다.
우와!
불크 사라졌어.
형 스턴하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번개 한 다음에 앞으로 번개 뿌리는 거 그거 하는 거라는데 콤보가.
뭔 소리야?
그러니까 스턴하고 위에서 아래로 찍는
그러니까,
아, 그거?
번개하고 앞으로 날리는
원래 정석대로면 그래.
EWQ, EWQ.
거. 내 거임, 내 거임, 이 새끼 뭐임, 내 거임.
먹이.
국밥이
도망가는 먹이. 야, 내가 사라졌다는 애들 다 밑으로 갔네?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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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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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가자.
내 거야, 내 거야, 다 내 거야.
난 이쪽으로 가겠어.
난 쟤들 죽일 거임. 쟤들 킬초 됐음.
아, 쟤들 킬초됨?
어. 맛있는 킬초의 소리.
좋았어. 뒤엔 내가 있다.
갔어.
나도 있다!
들려싸였어. <laughs> 들려싸였어.
나도 있다!
아, 그자. 아, 뭐야.
안녕.
아, 빠르다.
놀러와.
빠른데. 아, 그자.
빨리 때려.
아, 으.
야, 저거 어떻게 못하냐?
아, 너무 빨라. 아, 아, 아씨, 개득.
<laughs>
<laughs>
어?
아이, 뭐야, 저쪽 봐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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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야, 안 아파, 이리와. 아, 아니, 아, 그, 네, 르블랑 좀 알아서.
쭈쭈쭈, 쭈쭈.
이방,
아이씨, 미니언 더럽게 아프네, 이씨.
야,
야, 나르 온다, 나르.
나 내가 뭐, 진짜네. 예리한 감각 좋았어. 칭찬해주지.
엽!
간다?
가긴 뭘 가?
나도 좀 있으면 그거 한다, 아니. 근데 이거 언제 먹어?
와우!
나도 변신하고 빠져, 그냥. 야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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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쏘니. 아, 그자. 나 패시브가, 패시브 가.
원딜 지못미!
오! 오! 대박!
우와!
나서스가 없었는데 한타 이겼습니다.
야, 우리 팀 원딜 병풍이야 그냥. <laughs>
응? 끝났다.
미치겠네. 어잉? 수고요. 지금까지 제라스 서포터였습니다.
박수.
짝짝. 우리 팀 딜량 3등.
나는 몇 등이야?
너? 너는 2등.
이요!
지구를 1등.